아, 오늘 좀 너무 많이 푸는데 이거. 이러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내년에 클피로 또 나가는 거 아니야 또? 씨발 티야?
안녕하세요.
어, 어, 어. 아, 상금 나오는데 이거. 오늘은 이제 제가 어깨 운동을 할 건데 시작 전에 어깨 쪽에 발열크림을 바르고 있어요. 아마 이걸 바르고 계시는 분들도 있, 있으시겠지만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아무래도 발열크림이 우리가 이제 내가 하고자 하는 그 해당 부위에 이제 발열크림을 바르면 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운동 들어가기 전에 자연스러운 좀 웜업 개념이 돼요. 어찌됐건 우리 몸에 열이 발생을 해야 관절을 또 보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 사실은 이제 항상 운동 전에 해당 부위에다가 바르는 편이고, 운동 끝나고 이제 리커버리용, 그러니까 회복용으로도 마사지 같은 거 하실 때 그 부위에 또 바른 상태에서 마사지를 또 진행해 주셔도 좋습니다. 네. 저는 운동할 때 뭐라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다 하자주의여가지고. <laughs>
어깨에다 바르셨으니까 어깨 운동이겠네요.
네. 오늘 어깨에 발랐으니까 오늘 하체를 할까요? <laughs> 아, 아, 싫어요.
좋은데요? 신박한데요?
그거 내가 싫어요.
<laughs>
어, 내가 너무 싫고, 어, 이제 어깨 운동을 들어갈 건데, 오늘은 이제 제가 좀 여러분들한테 좀 교육적으로, 그러니까 많은 정보를 좀 드리려고 해요. 여태까지 좀 제가 시즌이었다 보니까 제가 운동에 좀 집중하느라 여러분들이 좀 궁금증을 제가 못 풀어드린 것 같아서 어깨 운동할 때 어딜 더 중점으로 하는지, 뭐 이 기타 등등 그런 부분들을 좀 여러분들한테 오늘 좀 풀어드릴 예정이고, 이고 어깨 이 삼각근이라고 하는 근육 자체가 너무 다 필요하고 중요한 부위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전면 삼각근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전면 삼각근이 우리 앞부분에 붙어 있고, 특히나 이제 윗가슴과 또 연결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근육의 시작 지점이 이 쇄골에 붙어 있어요. 쇄골에. 윗가슴도 쇄골에 붙어 있고 전면 삼각근도 쇄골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내가 전면에서 이런 프레임이라든지 두께감이 되게 좋아 보이려면 어퍼 체스트라고 해가지고 이제 위에서부터 아래로 여기가 엄청 넓고 두께감이 있는 상태에서 허리는 쭉 이렇게 얇게 빠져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역삼각형적인 몸을 원할 수 있거든. 오늘은 좀 전면에 대한 중요성을 조금 알려드리고자 그렇게 진행할 거고, 또 다음에는 또 다른 방식의 어깨 운동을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어깨 관절을 잘 풀어줘야 됩니다. 다양한 각도로 외회전, 내회전해서 이 어깨, 어깨 관절을 많이 풀어줘야 이제 다음 종목 이제 프레스라는 운동을 할 때 어깨랑 이런 팔꿈치라든지 이런 관절에 좀 부담을 줄일 수가 있어요.
지금 저는 어찌됐건 비시즌이기 때문에 지금 이 세트법을 좀 top 세트 위주로 좀 진행하고 있어요. top 세트.
실패의 지점을 어쨌든 계속 거쳐가야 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몇 세트 정도로 나누면 좋을까요?
저는 처음 이렇게 이제 딱 첫 종목을 들어가는 거는 사 세트 정도 해주고, 그 다음부터 시작하는 건 삼 세트만 해요. 첫 번째 세트는 그냥 웜업 겸 내가 이제 중량을 치기 전에 그냥 가볍게 움직임만 가져가 준다라는 개념으로 첫 세트를 진행하고, 두 번째 세트 때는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쓸 수 있는 힘으로 이제는 좀 중량을 얹어서 조금 더 비교적 조금 더 자극을 더 잘, 어, 느낄 수 있을 정도의 무게로 해가지고 한 열 개에서 열두 개 정도. 그 다음 마지막 세트 때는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한 구십 퍼센트 정도까지 올려서 못할 때까지, 개수 설정 안 하고 그냥 내가 못할 때까지. 보조자가 있으면 더 좋아요. 보조자가 있으면 서로가 계속 못할 때까지 더 해주는 게 좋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줍니다. 센터가 안 맞나?
센터에 민감하죠.
아, 민감해, 민감해. 아, 근데 지금 살짝 손목 이슈가 있어가지고, 어, 저기 바이잭에 저기 보면 옥타곤이랑 저 샌드백이 있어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운동 끝나고 복싱장을 저번 주에 한동안 못 가가지고 여기서 해야겠다 하고 이제 딱 대충 몸 풀고 가서 그 샌드백을 왼손 훅을 이렇게 빵 쳤는데 진짜로 이게 이렇게 빡 된 거야. 와, 그래가지고 여기가 한 며칠 동안 엄청 부었었어요.
역시 보디빌더는 헬스만 해야 <clears throat> 안 다치는 것 같아요.
그건 그래요. 어. 우, 우, 우와, 우와. 음.
주의해야 될 점이나 좀 그런 부분이 있을까요?
일단은 밀리터리 프레스는 사실 그렇게 어려운 운동은 아니에요. 그냥 각도만 잘 설정하면 그대로 그냥 수직 저항으로만 움직여주면 되는 운동이고, 내 손목과 내 팔꿈치가 딱 수직으로, 딱 위아래로 수직으로 일치하는지만 체크를 하시면 그 상태에서 그냥 올리시면 되고, 바의 위치는 저는 그냥 턱 앞에 정도에 내려올 수 있는 정도의 위치로 설정을 하는 편이거든요. 옆에서 봤을 때 팔꿈치가 너무 앞으로 이렇게 빠져 있기보다는 살짝 좀 이 정도 각도, 이 정도 각도에서 움직일 수 있게, 어.
음,
옆에서보다 살짝만 앞으로 빠진 상태. 와. 우.
생각보다 다른 운동에 비해서 개수가 상당히 좀 적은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런 top 세트 방법을 보통 이런 식으로 해요. 어.
음,
그러니까 내가 더 할 수 있는데 힘을 계속 아껴두는 거예요.
음,
아껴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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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세트 때 그냥 빵.
아, 아,
그게 top 세트. 어. 왜냐면 첫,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까지 내가 계속 할 수 있을 만큼 해버리면 당연히 힘이 떨어져서 마지막 세트 때 중량을 일단은 다룰 수가 없고, 그러면 사실 top 세트를 하는 의미가 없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 top 세트도 뭐 이게 정답이 아니라 저도 여러 가지 세트법을 이제 한번 해봤는데 이게 저한테는 좀 볼륨감이라든지 중량을 조금 느는 거에 있어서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이 세트법이. 근데 단점은 혼자 하기에 좀 힘들다. 왜냐면 마지막에 이, 이 정도의 고중량을 혼자 실패 지점까지 가는 게 사실상 이게 말이 뭐 그렇지 엄청 힘든 일이거든. 누군가 있어야 안정성도 보장되고 그 다음 내가 실패 지점까지 할 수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한 좀 단점이 있긴 해요. 어. 후아! Descending 세트로 무게 낮춰서 한번 바로 더. 와. 다음은 cable front raise를 할 거고 로프를 활용해서 할 겁니다. 전면 발전에 있어서 아주 큰 기여를 한 종목입니다. 제가 하면서 설명 드릴 건데 자세가 조금 원래 많은 분들이 하시던 자세랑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흉추를 닫아놓고, 그러니까 살짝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좀 이렇게 말려 있는 상태가 돼 보이는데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올라갑니다. 근데 보통은 얘를 가슴을 열어놓고 열어놓고 올라가시는 분들이 거의 많으실 거예요. 닫아놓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근데 열어놓고 한다고 해서 그게 절대 뚫린 게 아니라 닫아놓고 하면 가슴을 내가 가슴의 사용을 최대한 죽이고 전면삼각근이랑 윗가슴이랑 거의 붙어있기 때문에 내가 가슴을 열, 열으면 가슴이 쓰일 수밖에 없어. 그래서 저는 가슴을 최대한 통제를 하고 최대한 전면으로만, 그러니까 주동근만 최대한 사용하려고 닫아놓고 합니다. 대신 단점이라고 하면 중량이 좀 떨어져요. 왜냐? 얘를 못 써서. 얘를 들면 중량을 더 쓸 수가 있거든. 음. 저는 이 로프를 사용하는데 이 로프가 없으신 분들은 이 로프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오, 제가 어깨가 뭐 많은 분들이 좋다라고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그 중에서도 저는 전면 삼각근이 제일 부족했어요. 제가 사실은 또 전면에 소홀히 한 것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그 약점이 드러나더라고. 그래서 올해는 조금 그 전면을 조금 보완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고 내년에도 그럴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어찌됐건 이게 완벽한 게 없고 어디를 보완하면 항상 또 어디가 약해지고 또 여기를 보완하면 또 저기가 약해 보이고 그런 거기 때문에 항상 그거를 그냥 내가 빨리빨리 파악해서 보완을 해 나가는 게 가장 좀 이상적이고 밸런스 있는 몸을 만드는 기준인 것 같아요.
와, 레이즈류 같은 경우는 중량을 좀 많이 가져가기보다는 이거는 조금 반복 횟수를 위주로 많이 가져가요. 왜냐면 레이즈 자체가 너무 또 중량이 올라가면 승모근의 참여가 높아지기 때문에 참여하기 전까지의 내가 최대한 컨트롤 가능한 중량. 제가 세미나 때도 항상 많이 하는 내용인데, 어깨는 프레스, 레이즈 보통 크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진다고 치면, 프레스는 조각상을 빚을 때 처음에 찰흙을 막 덕지덕지 붙인 다음에 그 다음 조각칼로 이렇게 따다다다 깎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찰흙의 역할이 프레스가 해주는 역할을 생각하시고, 그냥 쉽게 조각칼 같은 역할이 레이즈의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말은 즉 프레스는 사이즈, 근육의 부피, 그러니까 이런 사이즈를 담당한다. 그리고 레이즈는 동글동글한 쓰리디처럼 뒤, 옆, 앞으로 봐도 동글동글한 어깨를 만들 수 있는 게 레이즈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비시즌 때는 보통 좀 프레스를 위주와 전면을 좀 많이 신경을 쓰는 것 같고, 이제 시즌 때는 운동 시간도 늘어나고 그만큼 운동 종목도 늘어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적절하게 레이즈와 프레스를 적절하게 섞어가지고 운동을 진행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할 때 코어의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스탠스를 십일자로 쓰기보다는 살짝 외회전, 스쿼트 할 때 대퇴골을 바깥으로 스쿼트 하듯이 외회전해서 엉덩이를 꽉 조아놔야 돼. 강하게 수축을 해놓은 상태에서 흉추를 말아주고 여기서 이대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 옆에서 봤을 때 살짝 이런 느낌으로. 어.
일자바나 이런 걸로 보통 많이들 하잖아요. 차이점이 혹시 어떻게 돼요?
전면을 일단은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거는 언더 그립 상태에서 올라가는 거랑 뉴트럴 그립, 그러니까 지금 제가 뉴트럴로 한 거죠. 이 상태가 가장 전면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립이고, 이제 일자바는 우리가 over grip으로 잡죠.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돼? 이 상완골이 돌아. 이 상태에서 올라가면 전면에 당연히 쓰이지만 측면에 참여가 많이 생겨요. 측면. 상완골이 뒤로 숨어 있는 거랑 얘가 이렇게 돌아오면 측면이 앞으로 돌잖아요. 그 상태에서 올라가니까 그때는 이제 측면까지 같이 쓸 수 있다. 어, 음. 내가 좀 전면을 조금 더, 더 집중 포커스를 맞추고 싶다, 뉴트럴로 하시고, 내가 side lateral raise를 들어가기 전에 측면까지 조금 더 활성화시키고 들어가겠다, over grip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시죠. 오늘은 제가 조금 손목 이슈가 있기 때문에 덤벨 프레스는 생략하겠습니다. 대신 이제 프레스 머신을 활용할 건데, 다들 아실 테지만 비하인드, 뒤로 진행하는 behind neck press랑 같은 궤적이 나와요. 그래서 덤벨 숄더 프레스랑도 비슷한 궤적이기 때문에 이 머신으로 진행을 할게요.
Behind neck press가 정말 어깨 운동할 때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중요한 이유가 뭐예요?
어깨 볼륨감이 좋아지려면 어깨의 세팅을 확실하게 해놓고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그 세팅이 뭐냐면, 덤벨 숄더 프레스 할 때 가장 이상적인 자세, 좌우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얘를 팔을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게 외회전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건 내가 벗어, 벗고 설명을 하는 게 빠르겠다. 이렇게 하면 이 모양이 나오거든. 보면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닫으면 이 모양이 안 나오잖아. 여기서 그래서 접어. 그럼 이게 front double biceps 자세인 건데 여기서 손목만 돌려. 그 다음 밀어. 이게 덤벨 shoulder press예요. 그래서 딱 받았을 때 이 모양이 나와야 돼. 이 모양. 근데 그 자세가 가장 잘 나오는 게 덤벨 shoulder press랑 behind neck press예요. 잘 생각해보면 behind neck press가 우리가 뒤에서 얘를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뒤로 하잖아.
어,
그럼 지금 이렇게만 해도 여기 모양이 나오잖아요.
네.
근데 보통 뭐 덤벨 shoulder press machine은 그런 모양이 나올 수가 없는 게 팔꿈치가 앞으로 빠지거든. 앞으로 빠지니까 대신 전면도 많이 쓰지만 덤벨 shoulder press랑 behind neck은 측면까지 같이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봐봐, 이 조면이 측면 삼각근이 끝나는 지점이거든. 근데 여기서 딱 잡으면 여기까지 쓸 수가 있어요. 여기 조면까지 같이 타겟팅이 돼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깊이감이 더 좋아지게 만들 수 있는 두 가지를 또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는 거예요. 아, 오늘 좀 너무 많이 푸는데 이거. 몸이 많이 녹아서 사실 옷을 벗고 싶진 않았는데, 아, 제가 이제 시즌 때 몸을 알고 있으니까. 아, 근데 요즘 먹는 것도 솔직히 너무 못 먹고 운동도 집중도 안 되고 은퇴할랍니다. 이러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내년에 클피로 또 나가는 거 아니야 또? 우와, 사실 어깨가 좋아지려면 타고나야 됩니다. 아, 근데 이거는 팩트여서 제가 이걸 거짓말 할 수가 없어요. 어. 솔직히 말해서 타고나야 돼요. 방법과 노력으로 어느 정도까지는 보완을 할 수 있는데 사실 좀 타고나지 못하고 막 쇄골의 길이가 특히나 짧고 어깨가 되게 좁으면 이게 넓어지는 게 쉽지 않아.
유전자가 좋아야 된다.
좋아야 된다. 근데 저는 뭐 이미 만들었기 때문에 저는 아쉬움은 없지만 <laughs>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에 대해 조금 안타까운 또 말을 또 하게 됐는데, 어, 씨발 티야?
T예요?
<laughs> 어. 아, 미안합니다.
씨발 T하는 그냥 욕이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어, 하여튼 저 F입니다. F.
아닌데.
어우, 무겁다. 자, 이제 one arm side lateral raise를 할 거고, 물론 이제 덤벨로 하는 레터럴도 되게 좋은 방법이긴 한데 저는 이제 케이블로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하면 이제 한쪽씩 하다 보니까 당연히 집중력이 더 높아지죠. 그리고 두 번째는 가동 범위를 더 많이 활용할 수 있다. 왜냐하면 덤벨은 두 손으로 하면 여기서 끝나는데 한 손으로 하면 얘를 더 보냄으로써 이 삼각근 조면까지 늘어나는 거를 더 많이 이완을 시킬 수가 있어요. 이 케이블의 높이 설정은 저는 원래 옛날에 제일 아래다가 놓고 했어요. 근데 지금은 손이 딱 내렸을 때 한 내 주먹 높이보다 조금 더 아래. 왜냐면 이게 너무 밑으로 가면 케이블의 진행 방향이 이렇게 가기 때문에 어깨가 이렇게 딸려가는 경우가 있어. 근데 얘가 이렇게 가게 되면 어깨를 잡아놓은 상태에서 얘만 넘어가게 되니까 얘가 안 빠지거든. 그 말은 뭐냐면 이제 어깨 기시점을 정확하게 고정시켜 놓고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왜 내가 이렇게 하게 됐냐면 사실은 이제 웨슬리 비저스라고 어깨 운동을 한번 같이 했는데 여기다가 놓고 하더라고요. 왜 여기다가 놓고 하냐 하니까 지금 제가 설명하듯이 이렇게 설명을 해줬어요. 근데 생각해 보니까 어, 맞는 거야. 어, 그게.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저도 여기다 놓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여기 이쯤에다가 위치를 한번 시켜놓고 한번 해보세요. 어. 그러니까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수축을 할 때 위로 들어 올린다는 느낌보다 그냥 바깥으로 내 손을 던져준다. 던져준다. 그러니까 최대한 멀리 뻗는다라는 느낌으로 가줘야 승모의 개입을 줄일 수가 있어요. 와. 그리고 케이블은 케이블 특성상 계속 안쪽으로 잡아당기는 힘이 계속 유지되기 때문에 템포를 빨리 가져가도 힘이 새지 않아. 내가 어차피 일로 들어 올리면 얘는 다시 얘를 이렇게 당기고 있는 힘을 유지하기 때문에 알아서 긴장감이 계속 실려 있거든. 그래서 그런 엄청 좋은 장점도 있고, 왜냐하면 또 덤벨로 하다 보면 아무래도 프리 웨이트다 보니까 좀 자세가 틀어지거나 집중력이 좀 떨어지면 이 새는 구간이 많아져요. 어, 고정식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덤벨은 좀 초반에 많이 하는 편이고 케이블은 후반부에 많이 하는 편이에요. 아, 와우. 어깨 끝! 네, 여러분 이제 어깨 운동 끝나고 제가 이제 빠르게 샤워하고 옷 갈아입고 또 이렇게 왔는데 삼십 분이 넘어가면 안 되는 또 기회창을 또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빨리 프로틴을 섭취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이달의 제품이죠. 어, 삼대오백에서 또 이번에 또 더블유피아이 단백질 보충제를 출시를 했습니다. 아, 근데 삼대오백 뭐 항상 신제품이 계속 나와가지고 어, 저도 좀 신기하고 한편으로는 또 되게 감사한데, 더블유피아이 보충제에서 또 여러분들한테 간략하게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틴 같은 경우는 이제 네덜란드의 유명 원료사죠. 유레알에서 또 최고급 단백질 원료를 또 사용을 했고, 아무래도 더블유피아이 보충제는 또 불유청 단백질로서 유당불내증이 있으신 분들, 그러니까 설사하시는 분들은 더블유피씨 말고 더블유피아이 보충제를 섭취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흡수율이 좋고 또 소화도 아마 잘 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특징이 있고, 맛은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초콜릿 맛, 하나는 바나나 우유 맛, 하나는 피스타치오 초콜릿 맛, 하나는 쿠키앤크림 맛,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제가 오늘 갖고 온 거는 초코맛과 피스타치오 초콜릿 맛이에요. 근데 제가 이미 시중에 초콜릿 맛이랑 쿠키앤크림 맛까지는 먹어봤거든요. 근데 이제 바나나 우유 맛은 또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바닐라 맛이라고 하지 바나나 우유 맛은 어, 일단 사실 바나나 우유가 굉장히 맛있잖아요. 그래서 바나나 우유는 되게 좀 신선했고, 또 오늘 갖고 온 이 피스타치오 초콜릿 맛은 더 신선합니다. 아마 시중에 피스타치오 맛을 파는 데가 저는 처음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이제 최근에 두바이를 또 갔다 와서 두바이 초콜릿을 또 먹고 왔는데, 과연 그 맛과 흡사한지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할 거고, 단백질 함량 같은 경우는 쿠키앤크림은 이제 일 회 섭취할 때마다 이십사 그램, 나머지 이제 초콜릿, 바나나 우유, 피스타치오 초콜릿은 이십삼 그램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뭐 일 그램 차이긴 한데 본인의 입맛에 맞게 가장 본인이 좋아하는 맛을 선택해서 드시면 될 것 같고, 더블유피씨도 똑같이 맛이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어, 유당불내증 있으신 분들은 이제 더블유피아이를 섭취하시면 되고, 어, 유당불내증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더블유피씨를 섭취하셔도 무관합니다. 그래서 본인의 기호에 맞게 선택해서 드시면 될 것 같고, 처음 나오는 이제 피스타치오 초콜릿 맛을 제가 한번 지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번 먹어보고. 어, 냄새가 너무 좋은데? 근데 냄새는 두바이 초콜릿 냄새나. 진짜로. 나는 체중이 백 킬로그램가 넘어가니까 한 스쿱 반, 반 정도. 너무 기대되는데? 역시 더블유피아이 보충제는 잘 섞여요, 물에. 어. 한 두, 두 번만 해도 떡지는 거 없이. 이 말은 뭐냐면 더블유피씨랑 더블유피아이의 차이점은 이런 것도 있어요. 입자가 더 고와요. 가수분해를 해서 입자가 더 고와지고 더 얇기 때문에 물에 더 희석이 잘 되고, 그 말은 즉 흡수율과 이제 소화가 잘 된다는 거거든. 어. 그래서 저는 무조건 더블유피아이로 먹어요. 자, 와,
맛있어요?
미쳤다. 진짜로. 근데 두바이 초콜릿 맛보다는 피스타치오 그 아이스크림 먹어봤죠?
아, 베라?
어, 베라 피스타치오 그 맛이야. 와우. 오, 개신선해. 오, 졸라 맛있어. 뭐야?
음. 땅콩? 그, 그 피스타치오 안에 들어가 있는 그 땅콩 같은 거 있죠?
네.
그게 들어가 있네. 똑같이.
아, 실제로 들어가 있어요?
이 밑에 깔려 있는 거 이거 땅콩 같은 거거든?
오.
그래서 이게 식감이 되게 좋다. 어, 나 이거 one pick.
아, 진짜?
아, 진짜 이거 real one pick.
지금까지 프로틴 중에 다.
오, 진짜 말 그대로 아까 그 배스킨라빈스의 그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 맛이랑 매우 흡사합니다. 하여튼 너무 맛있네요. 네. 오늘 또 이렇게, 어, 더블유피아이 보충돼서 또 여러분한테 간략하게 설명드렸고, 더보기란에 이제 삼대오백 링크와 할인 코드죠. 어, 타노스 십오, T H A N O S 십오를 치시면 구매하실 때 전 종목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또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정가에 구매하지 마시고 비교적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하셔서 근성장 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어떤 게 좋은지 뭐 그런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많을 텐데 그냥 저 믿고 삼대오백 제품 한번 먹어보세요. 저뿐만이 아니라 유명한 뭐 선수분들이 다들 사실 삼대오백 제품을 먹고 있고 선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좀 뭐 입증이 되지 않았나. 그래서 좀 신뢰를 하시고 삼대오백 제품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어, 그래서 또 다음 영상에는 또 어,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따가 씨. 어, 요즘 모서리 찔렸어.